네, 오랫동안 랜덤 샘플링이라는 것은 이제 좋은 지름길이었습니다. 랜덤 샘플링 아무렇게나 하는 표본 채집을 얘기합니다. 샘플링이라고 하면 돼요. 이거는 랜덤 샘플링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 자, 이것은 쇼트컷이었다. 지름길이었다. It made analysis of large data problems possible. 자, it made something possible 이렇게 순서가 되죠. 이것이 가능하도록 만들었다. 자, 그러니까 많은 거대한 데이터 문제의 거대한 데이터 분석의 문제를 가능하게 만들었다. In the pre-digital era, era는 시대라는 뜻입니다. area랑 다른 거예요. area는 장소고요. era는 시대입니다. 시간적인 얘기예요. 그러니까 디지털 이전 시대, 디지털이 생겨나기 전 시대에 랜덤 샘플링은 굉장히 좋은 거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단서가 중요하죠. 디지털 이전 시대에라는 말이 나오면 이것도 잘 눈여겨 보셔야 돼요. 디지털 이전 시기에는 좋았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는 나빠지겠죠. But 그 다음에 뭐 a fitting example. 그러니까 여기 뭐 C, 아까 36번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C번은 예를 들고 있고요. B번은 이제 but 하면서 좀 뒤로 이제 상황이 이제 뒤집혀지고 있죠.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보세요. 여기서는 오랜 기간 동안 랜덤 샘플링은 좋은 오랜 기간 동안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이라는 단서를 박아놓고 랜덤 샘플링은 좋은 지름길 노릇을 했다. 그 다음에 디지털 이전 시대에는 이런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거였다라고 얘기하지만 뉘앙스가 어때요? 그때는 그 시대에는 오랫동안은 좋은 거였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 하는 느낌이 들어가죠. 들죠, 벌써. 그러면 그게 아마도 but으로 흘러갈 때 여러분은 아, 맞을 것 같다. 이 느낌을 받으셔야 빠른 거예요. 예, 꼭 받아야 되는 건 아니고 그 정도 여기서 그 정도 뉘앙스를 읽어갖고 올 수 있는 힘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But much as converting a digital image or song into a smaller file result in loss of data. 자, 여기는 이제 as절이죠. 그러니까 much as니까 많이 이러하듯 이런 뜻입니다. 이거랑 많이 비슷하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디지털 이미지나 디지털 song을 converting into a smaller file, 더 작은 파일로 변환하는 것이 뭐 mp3 파일 같은 거 상상하시면 되죠. Result in loss of data. 데이터 손실을 야기하는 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information, 정보는 is lost when sampling. 샘플링하면 정보가 잃어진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게 된다. 이런 얘기는 그냥 샘플링의 나쁜 점이죠. 나쁜 점이죠. 아까 전에 벌써 그런 걸 우리가 여기서 예측을 했죠. 그죠? 좋은 말 했다가 이제 좀 뒤집히겠네. 여기도 아니나 다를까 뒤집히죠. 그죠? 이렇게 B가 먼저라고 일단 잡아놓을게요. 잡아놓고 만약에 여기 좋은 얘기를 한번 조금 더 할 것 같으면 나중에 그거를 B 사이에 네모칸과 B 사이에 다시 끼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가서 맞을 것 같으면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될 것 같고 저것도 될 것 같고 여기랑 여기랑 다 구분해 봐야지, 확실하게 하고 가야지 하면 시간 낭비가 돼요.
그러니까 조금 여기가 틀리지 않을 것 같아 하면 그냥 가는 거예요. 아셨죠? Having the full data set, full data set을 갖는다는 것은, 자, full data set을 갖는다는 것은요, or close to the full data set을 갖는다는 것은요, 이게 딱 나오는 순간 여러분은 이게, 아, 이게 랜덤 샘플링의 반대 개념, 마이너스 개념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랜덤 샘플링이라고 여태까지 나왔던 거, 처음부터 나왔던 요 말, 요 말의 반대 개념. 랜덤 샘플링은 표본 채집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full 데이터를 갖는 거예요. 그럼 샘플링한 게 아니잖아요. 표본만 추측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반대 개념이죠. 자, 이것은 provides a lot more freedom to explore. 탐구할 수 있는 자유를 더 많이 줬다. 그 다음에 탐구할 수 있다고 하는 콤마만 찍고 이렇게 나가는 걸 보면은 요거에 대한 어떤 열거네요. 탐구해 볼 수 있고 아, 여기 or가 있네. 아, 그러면 이렇게 요거 콤마 찍고 2번 to look at 3번 or to look closer 이거네요. 그죠? To look at the data from different angle, 데이터를 다른 각도로 살펴볼 수 있고 or to look closer at certain aspect of it, 그 데이터의 어떤 특정 양상을 더 자세히 살펴볼 수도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럴 자유를 줬다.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뭐 뭉뚱그려서 알 수 있죠, 그냥. 그러니까 full data set을 가지면 뭐 아주 자유롭게 이런 걸 할 수 있다. 엄청 그 자유도가 높아졌다. 뭐 많이 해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죠. 자, 그럼 이런 얘기가 하는 이 느낌에서 여러분 딱 느낌을 받아야 돼요. 여기 일단 받아갖고 요 말에서 having the full data set이 이런 걸 잘해주게 한다고 하면요. 아직 좀 어렵잖아요. 아직 좀 모르겠죠. 완벽하게 모르겠잖아요. 다 알아듣지 못하겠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뭡니까? 예를 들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 이 뒤에 좀 예 하나 들어주면 참 좋겠다 싶잖아요. 근데 이 a fitting example may be 이거겠죠. 아마 요게 요 예가 될 겁니다. Maybe the light field camera. Light field camera라는 것이다. Light field 뭐 카메라는 뭔가요? 해석할 필요도 없어요. 뭐 이게 field가 장이고 이거 뭐 광이니까 뭐 빛 파장 카메라인가요? 뭐 그런 게 있나요? 저는 그런 건 모르니까 이름 여러분도 아는 사람은 알면 되고 모르는 사람은 몰라도 돼요. 우리는 영어를 배우는 거지 이런 뭐 카메라의 종류를 알자고 하는 게 아니니까 일단 이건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Light field 카메라가 그 예라고 알았어. 자, 그 카메라는 which captures, 포착합니다. Not just a single plane of light. 빛의 어떤 single plane, 한 판의 빛만, 그러니까 빛 광선 plane이라는 건 어떤 그 판이죠. 그죠?
그러니까 빛 한 판만 캡처하는 게 아니라 as with conventional cameras. 이거는 여기다 덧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전통 카메라가 그러하듯 전통 카메라를 가지고 하듯 single plane of light만 캡처하는 게 아니라 얘는 single plane, 여기 싱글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but rays from the entire light field. 전체 광 파장의 광선을, rays가 광선이에요. 광선들을 포착합니다. 전체를 다 포착합니다. Some 11 million of them. 아, 1100만, them이니까 광선이죠. 광선 1100만 개 정도를 한 번에 이게 캡처한다 이겁니다. 그럼 요거는요. 누가 봐도 싱글이 아니라 싱글을 하는 건 이제 샘플 표본인데 1100만 이렇게나 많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full 세트의 얘가 맞죠. 맞죠? 그죠? The photographer, 사진가들은 can decide later, 나중에 결정할 수 있어요. Which element of an image, 어떤 이미지의 어떤 요소에 to focus on, 집중할지, 초점을 매길지, 초점을 둘지 in the digital file. 그 디지털 파일에서. 그 디지털 파일은 하여튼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광파장 렌즈인가 광파장 카메라인가 뭐 그런 건가 봐요. 정확한 이름은 네이밍은 제가 모릅니다. 이 사진으로 찍으면 이 빛의 모든 그 각도의 빛을 모든 각도의 빛을 다 저장하는 거예요. 그냥 사진 한번 찍 아무렇게 찍으면 되나 봐요. 이걸 찍으면 거기에서 이제 초점을 바꿀 수가 있대요. 원래 사진은 안 그렇잖아요. 그죠? 원래 옛날에는 여러분들은 너무 저기 젊으셔서 이거 모르나? 다 이런 카메라만 경험해 봤나요? 근데 우리 주로 찍는 핸드폰 카메라만 생각해봐도 single plane of light만 봤잖아요. 애초에 초점을 맞춰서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그죠? 나중에 포커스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바꿀 수 있대요. There is no need to focus at the beginning. 처음에 포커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맞죠? 그럼 BCA가 맞죠? 자, 어째서 아는지 알겠죠? 이제 포커스 얘기가 여기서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서 언급을 하면서 나중에 포커스를 어디다 둘지를 결정할 수가 있다. 이 말을 했으니까 처음에 포커스를 할 필요가 없다. 뭐 포커스라는 게 계속, 계속 보니까 이게 저기네요. 사진에 포커스 맞추는 거, 그죠? 어디 뭐 이게 사진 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뭐 예를 들어 뭐 지금 여기 요걸 사진을 찍는다면 이 entire라고 쓴 이 단어에 포커스를 맞추면 여기는 딱 이렇게 선명하게 나오고 옆에는 조금 흐릿하게 이렇게 표현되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 초점 맞추는 거, 사진에 초점 맞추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건데 이 light field camera는 초점을 맞춰서 찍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since 왜냐하면 collecting all the information, 모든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makes it possible, 가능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To do that, 그것을 하는 것, to do that afterwards, 그것을 나중에 하는 것을 가능, 그것을 하는 게 포커스 하는 거거든요. 그죠? To do that이 그죠? 나중에 포커스를 정할 수 있는 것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Because rays from the entire light field, 전체 light field로부터의 광선이 포함되어지기 때문에 it is closer to all the data. 이것은 모든 데이터에 더 가깝다. 그래서 그 결과 the information is more reusable. 이 정보는 재사용, 더 재사용 가능하다 than 평범한 일반 사진보다. 평범한 일반 사진에서는 photographer가 what to focus on, 어디다 집중할지를 before she presses the shutter, 셔터를 누르기도 전에 정했어야 한다. 그죠? 우리 정하는 거잖아요. 그죠? 아까 제가 한 말이 다 여기 글에 있었네요. 굳이 할 필요가 없는 말이었는데 다 여기 써 있네요. 그죠? 굉장히 친절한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문과 출신이라 또 그냥 완전 뼛속까지 문과인 사람이라 이런 기술이라든가 이런 거 잘 모르는 사람도 읽어봤을 때 아, 이런 말인가 보다 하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네요. 그래서 BCA입니다. 이거는. 그 답이 되는 근거를 다시 한번 말해보자면 네모칸에 나와 있던 그래서 random sampling이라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면서도 약간 단서를 붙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에 나쁘다는 얘기가 나올 거라고 예측이 됐고요. 나쁘다고 해놓고 이제 좋은 쪽에 다른 쪽이 나옵니다. Random sampling의 반대 개념인 having the full data set 하는 그 부분이 나오고요. 요게 이제 진정한 주인공이었죠, 사실은. 그래서 얘가 나와가지고 얘가 뭐가 좋냐면 freedom to explore 어쩌고 저쩌고 이럴 만한 굉장히 자유분방하게 아무거나든 할 수 있는 특징이 있다고 하고요. 예를 들어 having the full data set 하는 예로 light field camera라는 걸 드는데 이게 light field 카메라로 찍으면 full 세트를 다 그 사진 찍는 그 장면의 full 세트를 빛의 모든 정보를 디지털 파일 하나에 입력을 해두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할 때 어디다 포커스를 두고 찍을지 좀 마음 못 정할 때도 있는데 그 안 정해둬도 된대요. 안 정해놨다가 이걸 나중에 가서 이제 그 작업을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체 light field의 모든 광선이 이 디지털 파일 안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그 결과 이걸 갖고 더 막 아무 뭐 굉장히 자유도가 높다는 거죠. 이걸 갖고 reusable 하다는 게 그걸 갖고 이제 얼마든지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원래의 사진보다는 그렇다. 원래의 사진은 미리 다 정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얘기해주고 끝내고 있습니다. 거기는 뭐 여기는 뭐 그 붙은 거고 누수리처럼 붙은 거고요. 중요한 건 여기죠. 여기서 얘기가 끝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서 흐름이 딱딱딱딱 답이 되는 근거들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근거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모르는 어휘나 이런 거는 제가 다 말로 해드린 것 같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래도 뭐 좀 부족했거나 제가 무심코 말 안 했거나 그냥 너무 빨리 지나갔거나 하는 게 있다면 그거는 찾아서 꼭 학습을 하시도록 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읽어주는 속도 못지않게 빠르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설명해 가면서 하니까 이거 여러분들 눈으로만 봤을 때는 제가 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빨라야 돼요. 아시죠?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